안녕하세요. 배우 안효섭입니다. 숲내음 가득한 제주에서 즐기는 그린 피크닉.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? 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편안한 공간. 자연 속에서 만나는 시원한 여유. 지구를 생각하며 친환경 피크닉을 실천할 수 있는 나우 그린 피크닉 존. 자연과 함께하는 건강한 식사. 제주의 천연 식재료로 만든 빵과 음료도 맛보고, 아참, 커피 마실 땐 일회용 컵이 아닌 텀블러 챙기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? 지구를 아끼고 환경을 생각하는 나우피플 여러분, 함께 떠나요. 그린 피크닉 나우.